안녕하세요, 효린파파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당근마켓을 통해서 책을 좀 샀는데요. 평소에 제가 사고 싶었던 책인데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의 품절이어서 제가 못 기다리고 당근마켓을 이용해서 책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판매자는 왜 이 책을 내어놓게 되었을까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사실 싸게 사서 좋았습니다. 다수의 책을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서, 그리고 상태도 아주 좋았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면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판매하시는 분은 왜 이 책을 내놓게 되었을까? 아이가 잘 안 봐서일까? 혹은 더 이상 이 책이 필요 없어서일까? 아이가 학년이 올라가고 개월수가 올라가서 정말로 이 책이 필요가 없게 되었다면 내어놔도 당연히 괜찮겠죠. 다른 더 필요한 분들이 보시고 어차피 가정에서 활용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아직까지 이 책이 아이에게 맞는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잘 보지 않아서 내어놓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겠습니까? 제가 오늘 유튜브 주제를 영어책은 당근하지 마세요 라고 적었지만 사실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아이가 특정 영어책을 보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목을 그렇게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엄마 혹은 아빠가 고심해서 책을 골랐는데 아이가 책을 안 볼 이유는 참 많습니다. 그날 좀 피곤했을 수도 있고요. 혹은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어요. 엄마 아빠가 권했던 그 책을 안 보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 순간에는 그냥 책이라는 걸 안 보고 싶었을 수도 있다라는 의미죠. 혹은 아이가 책을 이렇게 들춰봤는데 글밥이 아이 눈에 좀 많아 보였거나, 혹은 부모님께서 읽어주다가 어 아이가 안 볼래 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아, 생각보다 좀 어려운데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되네, 혹은 아이가 책을 끝까지 보니까 아이고 이거 두껍네, 이거 너무 긴데, 평소에 보던 책이랑 좀 많이 다른데 라는 느낌이 들었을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그래요. 저도 아이에게 책을 골라주면서 아, 이 책은 아이가 잘 볼까? 어떤 코드가 아이에게 싹 잘 맞을까? 어떤 수준의 난이도를 아이가 잘 볼까를 정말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블로그도 뒤지고 카페도 뒤지고 판매처도 뒤지고 많은 것들을 찾아보곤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책을 골랐는데 아이가 정말 일 초 만에 제대로 보지도 않고 엄마 내가 이 책 안 볼래 라고 하면은 사실 많이 속상하죠. 저도 참 속상합니다. 기운 빠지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 내 아이가 영어 거부가 왔나? 아, 내 아이는 영어 책이랑 안 맞은가? 영어책이 꼭 필요하다던데 영어책을 안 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과 함께 이 불안한 마음이 스멀스멀 엄습해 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아이가 특정 책을 안 보는 그런 이유들의 공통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사실은 바로 전부 다 단기적이고 순간적이고 일시적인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만약에 글밥의 난이도나 글밥의 양이 안 맞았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조금 더 기다리면 되겠죠.
그것이 어떨 때는 며칠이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몇 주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아이의 영어 능력이 조금 더 올라가면은 어? 예전에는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이제 보니까 이해가 훨씬 잘 되네 라는 인상을 줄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겠죠. 혹은 부모님께서 이 책을 권했을 때 그때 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이가 그 책을 보지 않았다면은 단 며칠 뒤에 그 책을 한번 시도해보면 생각보다 잘 보겠죠. 왜? 어, 그때 또 컨디션이 다를 것이니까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책을 한번 이렇게 밀어낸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 하시거나 너무 불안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책이라는 것은 아이가 성장하면서 두루두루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 살 때 봤던 책을 일곱 살 때 여전히 잘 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글밥과 난이도의 문제가 아니라 책의 재미를 느끼기 시작하면 꾸준하게 활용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특정 책에 대한 아이의 반응이 부정적이었다고 해서 그것을 너무 책 전체 혹은 영어 전체에 대한 거부나 불안으로 확대 해석하지 않길 바랍니다. 절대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런 일이 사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잖아요. 우리 성인들에게도 많이 나타나요. 어떤 책이 좋아서 친구가 책을 권했는데 그 책이 사실 지금 안 읽고 싶을 수가 있거든요. 며칠 뒤에 보면은 그 책이 또 땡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아이의 반응이 아주 얕고 그 다음에 일시적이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아이에게 책과 영상을 꾸준하게 노출해 주시다 보면은 부모님께서 고심해서 고른 그 책을 활용할 날이 분명히 올 날이 있을 것입니다. 제 딸 효린이의 예시를 한 개 들어드리면 이 책이 있습니다. 이 책 제목이 The Adventures of the Dish and the Spoon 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효린이가 네 살 때 정도 샀습니다. 이 책을 고를 때는 표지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고 어, 나름 모험의 이야기, 그 다음에 책 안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우리가 평소에 많이 접하는 숟가락이나 그런 접시들이어서 어, 상당히 참신하겠다, 상당히 재밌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이 책은 보자마자 아이가 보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때 사실 좀 속상했죠. 한 권 한 권 고르는데 뭐 이, 삼 초 만에 고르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이 뒤져보고 찾아보고 노력을 들여서 저도 책을 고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상당히 실망했었는데 한 일 년 혹은 일 년 반 정도 지났을까요? 아이의 영어 수준이 올라가고 아이가 이 정도 글밥을 버틸 수 있게 되니까 엄청 잘 보는 책이 되었다는 어, 그런 예시도 있고요. 또 다른 예시 한 개 들어드리면 혹시 이 책 아시나요? 아주 유명한 시리즈인데요. My Little Miss World라는 책이죠. 우리나라 번역본도 존재하는데요. 이 책이 아주 유명하다고 해서 어, 저도 봤습니다. 보니까 정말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죠. 이게 한 다섯 살, 지금부터 한 이 년 전쯤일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어주니까 아이가 한 두세 권 봤어요. 와, 잘 됐다. 이게 시리즈가 많은데 아이가 생각보다 잘 보는구나. 그런데 한 두세 권 정도 봤을까요? 그 이후로는 이 책을 찾지 않았습니다. 최근까지 찾지 않았습니다. 제 딸이 이 책을 잘 보지 않았던 이유는 사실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했어요. 다섯 살 때 이 책을 보기에는 생각보다 한 페이지에 글밥이 많았고 그리고 책 전체의 길이가 상당히 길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을 잘 보지 않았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 이 책을 다시 꺼내서 읽어주니 아이가 엄청 잘 봅니다. 아이의 영어 능력도 올라갔고요. 아이가 버틸 수 있는 글밥의 양도 늘었기 때문에 다시 이 책을 꺼내서 보여주니까 생각보다 잘 보는 그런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집에 보면 이렇게 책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책을 딱 배송받았을 때 그때 아이가 모든 책을 다 좋아하면서 반기면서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책들은 재밌어 보이기 때문에 바로 보는 그런 책들도 있죠, 당연히. 그런데 그렇지 않은 책들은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보여주시면 생각보다 아이가 잘 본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이가 특정 책을 이렇게 밀어낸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밀어낸다고 해서 영어를 거부하는 것도 책을 거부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그때 좀 안 보고 싶었던 것 뿐이니까요. 그러니까 아이의 반응에 대해서 너무 진지하게 심각하게 확대 해석하지 마시고 가볍게 조금 느긋한 마음으로 아이에게 책을 노출시켜 주시면 훨씬 더 부모님도 노출시켜 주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많은 문제가 그렇듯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문제가 꼭 그렇습니다. 시간이 이 문제를 다 해결해 줍니다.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아이에게 즐거운 영어 노출 환경 한번 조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고요. 영어 교육이나 영어 노출 환경 조성 그리고 재미있는 영어책 관련 정보들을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제 인스타그램이나 혹은 제 유튜브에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은 이런 정보들 빠지지 않고 챙겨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